히말라야 십사 좌 완등을 목표로 출발한 충북 히말라야 원정대가 다섯 번째 봉우리 등정과 함께 정치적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등반 대장이 산 정상에서 찍은 사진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퍼졌기 때문인데요. 더불어민주당 유력 대권 주자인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지난 일 일 해발 팔천백육십칠 미터의 세계 제칠 봉 히말라야 다울라기리 정상을 밟은 충북 히말라야 십사 좌 원정대. 이천십구 년 히말라야 열네 개 봉우리 등정을 목표로 첫 발을 뗀 뒤 다섯 번째 정상 정복이었습니다. 충북 도민에게 희망을 주겠다며 충청북도기와 충북 산악연맹기를 차례로 들었는데 원정대가 든 깃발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울라기리 정상에서 촬영돼 에스엔에스를 타고 번지고 있는 한 장의 사진. 사진 속 조철희 등반대장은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내용의 삼행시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조 대장은 이 사진을 지인에게 보냈고 이재명 후보 캠프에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재명 후보로부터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한 감사 인사를 받기까지 했습니다. 문제는 충청북도 도비를 지원받아간 원정이었다는 것. 원정대는 충북 산악연맹을 통해 사 년 동안 충북 도비 지원을 약속받았고 첫 해인 이천십구 년과 올해 각각 오천만 원씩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 지점이 정상 바로 직전에
내후년까지 매년 오천만 원이 더 지원될 예정인데 연맹과 아무런 협의 없이 특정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돌발 행동이 나온 겁니다.
곳곳에 네, 캠프 쓰리로 생각하고 있는 마지막 구간이 되겠고요. 바람이 굉장히 이제 심하게 불고 가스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연맹은 전혀 알지를 못했었고요. 미리 알았으면 저희들은 연맹에서 차원에서 절대로 허락하지 않았을 거고요. 산을 오르는 목적으로 산을 오르는 것이 산악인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은 좀 부적절하지 않았나.
국민의힘은 등반을 위해 혈세를 제공한 도민들을 우롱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원정대냐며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지원 사격하는 행태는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뭐 도비가 반영이 안 됐다고 하면 저희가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할 건 없죠. 개인이 뭐 어떤 후보를 지지하던 그건 자유인데 도민의 혈세를 가지고 지금 특정 후보를 그렇게 지지한다는 거는 어쨌든 자꾸 분열을 시키고 그런 부분에서 좀 저희는 조금 분노하고 있는 거죠.
논란의 중심에 선 원정대 조철희 등반대장은 엠비씨 취재진에 메시지를 보내 민주당 인사에게 부탁받은 것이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의사였다며 자신의 불찰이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충청북도와 충북산악연맹은 원정대가 귀국하는 대로 경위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